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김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주택 매물을 소개드려 볼까 합니다. 보시는 화면 원고개 시장인데요. 이곳 시장 점포도 한 칸 포함되어 월세 나오면서 주택 마당에서 바로 연결되는 주택 매물 안내입니다. 일반적인 구조는 1층은 상가로 이용하고 2층은 주택으로 이용하는 상가주택이 아니라 시장을 접하고 있어서 주택에 별도 시장 점포가 딸린 주택이 되겠습니다. 북비산 네거리에서 대평중학교까지 근린생활형 상설 전통시장으로 점포수가 143개나 되어서 인근에 주차하고 조금은 걸어야 하는 매물이라는 말씀 미리 드릴게요. 보시는 원고개 시장 공영주차장에서 바로 주차하시고 바로 연결된 골목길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지나면서 주택 벽면에 그려진 시장 배치와 점포 상호까지 확인하시고 몇 걸음 더 가면 바로 시장으로 들어설 수 있어서 주차하고 시장까지 동선이 긴 편은 아닌 곳이어서 오늘 소개주택도 같은 주차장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개주택 현재 2층만 공실이고 시장 점포와 주택 1층 월세 임대 중이어서 이 부분 뒤에서 다시 정리하도록 하고, 표시 화면과 같이 현관에서 왼쪽이 안방 그리고 뒤쪽으로 북측방이 있고 거실 중간쯤에 욕실과 옆으로 주방 배치 기본 구조입니다. 2층이거니와 주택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낮시간 거실 쪽에 전등을 켜지 않았는데도 햇살은 좋은 곳입니다. 주방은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냉장고 놓고 식탁 놓으면 딱 맞는 사이즈로 싱크대 쪽 새 제품으로 다 교체하여서 바로 입주해서 사용해도 무방하겠습니다. 2층은 별도 세탁실이 없어서 보시는 것 같이 욕실을 이용하는 구조입니다. 별도 세탁기용 배수구가 있어서 현재 상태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북측 방에도 서측으로 보이는 창문을 크지는 않지만 설치해서 덜 답답한 구조입니다. 방 크기도 조금은 넉넉해 보입니다. 다시 1층 마당으로 내려와서 건물 현황과 월세 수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대지 면적은 142제곱미터 43평에 연면적 144.4제곱미터에 역시나 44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79.76제곱미터에 24평으로 1층은 주택의 평균 면적으로 보시면 무리가 없겠습니다. 2층 공실 상태에서 1층 주택 월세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45만원, 그리고 시장 상가에서 보증금 100만원에 23만원, 월수익 총액으로는 68만원 나오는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영상 정면에 보이는 작은 문이 원고개 시장 점포 문으로 마당에서 바로 점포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현재 임차인 영업 중이어서 앞쪽에서 별도로 촬영하지는 않았습니다. 대략 3평 정도 되는 점포가 되겠습니다.
주택의 가치를 올려주는 의미 있는 상가로 보이네요. 오늘 소개 매매 금액과 보다 상세한 물건 내역은 제목 아래 더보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평리동 소재 원고개 시장 접한 2층 주택매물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대구 강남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